안녕 여러분들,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짜잔, 알로에 수딩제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. 이거 오늘 온 거거든요. 제가 집에 뭐 하고 들어올 때 이게 왔어요. 오늘 바로 이거에 아이슬라임 딱딱한 거를 해볼 거예요. 그럼 시작해보기로 하고, 자, 아이슬라임 먼저 보여드릴게요. 기부가 벌써 탔어요. 엄청 쫀쫀하거든요. 여기에 이렇게 시끄러운 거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해주고, 자, 이렇게 까주면 이렇게 있습니다. 넣어줄게요. 엄청 투명해요. 여기를 해줘서 이렇게 닫고 발라주겠습니다. 제가 수딩제 처음 만져봐요. 이제 이게 약간 녹을 거예요. 더 넣어줄게요.
맞지도 말고 그때 하라고 운동할 거거든? 일어서서 때리면 안 돼.
이렇게 한 다음에 쭉
왜냐면 운동하려면 해야 돼.
이렇게 미끌미끌. 일단 엄청 미끄럽거든요.
나 꼭진다리랑 이러면은 그렇다고 네가 먼저 때리면 안 돼. 친구도 뺏으면 안 돼. 필요하면 언제든 엄마한테 얘기하라고 했어. 그 친구들이 네 돈을 뺏으려고
시끄러운 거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. 무슨 얘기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의 얘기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. soothing gel을 넣어봤는데 아직도 아이슬라임 자체가 댕댕하다 보니까 댕댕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아이슬라임 또 준비했는데요. 자, 근데 보이세요? 아이슬라임? 엄청 투명해요. 저 손 보이세요?
너 집에 가, 그래? 너 집에 살아. 집에 살기 싫으니까 이러면서 그냥 무시하고 와.
근데 한 대 때렸다. 그 친구가 먼저 한 대 때렸어. 그러면 너는 그때 한 대 해.
여기 보세요.
알았지? 딱 한 대만 치고 나와. 와. 한 번만 더 원더게 와. 이래 와. 알았지? 나 가만히 있지 않는다. 이러면서.
아, 진짜 투명하죠?
괴롭힌다고 하면 네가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면 도와줘야지. 무슨 말인지 알지? 약한 친구 먼저 도와주기. 어? 약한 사람한테는 네가 약한 사람 강한 사람한테는 강한 사람이 더 약할 거야.
여기에다가 팅제를 넣어가지고 문질러 줄게요.
엄마 뜻 무슨 말인지 알지?
수딩제를
그러기 위해서는 엄마가 운동을 하나를 해야 되는데 복싱을 아빠가 시킨대. 알았지?
쭉
동생이 은경이를 너 괴롭히는 사람이 있어. 그럼 어떻게 해? 쫓아가서 혼내주는 거야. 내 동생 건들지 말라고. 할 수 있겠어? 그거 왜 안 돼? 그 대신 너는 약한 친구 괴롭혀도 될까요? 안 될까요?
미끌미끌
돈 뺏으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돈 없으면 그때 못 전화하고 그냥 오세요. 그리고 엄마한테 얘기하세요. 어?
미끌미끌 거려요.
네가 복싱 배운다고 하면은 너를 끌어내리려고 할 거야. 야, 힘내, 가입해, 들어와라 이럴 거야. 그러면 싫다고 해. 너나 해 이래. 어, 너나 해. 나는 나 돈 벌 거야 이래. 알았지? 너도 가입하라고 하면 가입하는 거야?
완전 쫀득쫀득해졌어요. 별거 없네요. 벌써 5분이 지났네요.
싫다고만 해.
별거 없네요. 수딩제 넣고 재미없네요. 여러분들 오늘은 영상이 너무 짧게 끝난 것 같아서 수딩제를 아이슬라임 같은 데도 넣지 말고 이거 이런데 잠깐만 이런 데 있죠. 이런데
괴롭히지 않는 거,
메이고 이렇게 있잖아요.
엄마하고 남친 적 없이.
이거를 쭉 자르고
사고 친 거 있으면 엄마한테
발라주고
엄마가 돈 벌어다 줄 테니까. 어, 가.
느낌이 엄청 좋아요.
아, 너 안 했어? 내일 선생님 오신다는데? 왜? 내일 토요일이잖아. 오늘 목요일이잖아.
쭉
25분에서 30분에 끝낼 수 있어. 외워야지. 그럼 물어보지 않아? 어, 외워서 할 수 있어. 아니, 선생님 물어보지 않냐고. 암산도 안 해, 그러세요. 어, 암산 일어나고 안 했어.
이렇게 soothing gel을 넣고 이렇게 해봤습니다. 엄청 아까보다 잘 늘어나게 됐어요. 엄청 쭉쭉 잘 늘어나요. 쫀득쫀득해요.
시간 있어?
쭉쭉 잘 늘어납니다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해봤는데요. 잠깐만요. 자, 여러분들 오늘 영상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오늘은 영상 짧게 와서 너무 아쉬운데요. 일단은 오늘 영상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아니, 오늘 바로 이 soothing gel을 가지고 놀아봤는데요. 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딸랑딸랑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사랑해요. 사랑해요. 안녕!